이번 시간에는 부등식의 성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다음 대화를 읽고 네모 안에 알맞은 부등호를 써 넣을 때 부등식 2가 4보다 작다는 것과 비교하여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는 것은 어느 것인지 말하여 보자 라고 했죠. 그러면 밑에 풍선 도움말을 보면 등식에서는 양변에 같은 수를 더하거나 빼어도 등식이 성립했어. 그럼 부등식에는 어떻게 될까라고 했죠. 자, 그러면 2가 4보다 작다는 이 부등식에 대하여 알아보면 양변에 2를 더하면 4가 되고 6이 되니까 부등호의 방향은 당연히 바뀌지 않죠. 그 다음에 음수 2를 더했다라는 것도 마찬가지로 좌변은 0, 우변은 2가 되니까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지 않습니다. 2에서 2를 빼고 4에서 2를 빼면 양변에서 2를 빼어도 부등호의 방향은 좌변은 0, 우변은 2가 되어서 바뀌지 않죠. 그 다음은 2에서 음수 2를 뺐습니다. 그러면 2 플러스 2가 되어서 4가 되고 4에서 음수 2를 빼면 6이 되니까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지 않죠. 2 곱하기 2는 4고 4 곱하기 2는 8이니까 마찬가지로 부등호의 방향은 바뀌지 않습니다. 그 다음은 2, 2는 4, 음수를 곱했을 때는 마이너스 4고 마이너스 8이니까 음수인 경우에는 절대값이 큰 것이 크니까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죠. 그 다음에 2에서 2를 나누면 1, 4에서 2를 나누면 2니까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지 않습니다. 음수를 나누었을 때는 마이너스 1, 4 나누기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1이 마이너스 2보다 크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보면 음수로 곱하거나 음수로 나누었을 때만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었죠. 그래서 정리를 하면 앞에서 부등식 2가 4보다 작다는 것의 양변에, 부등식의 양변에 마이너스 2를 곱하거나 양변을 마이너스 2로 나눌 때만 부등호의 방향이 바뀐다는 것을 알 수 있다. 그래서 부등식의 양변에 2를 더하거나 양변에서 2를 빼어도 부등호의 방향은 바뀌지 않는다라는 것을 앞에서 확인할 수 있었죠. 수직선상에서 알아보면 2에다가 2를 더하면 4고 4에다가 2를 더하면 6이 되니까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지 않았죠. 그 다음에 2에서 2를 빼거나 4에서 2를 빼도 이 차이는 똑같죠. 그래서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지 않는 것을 수직선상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부등식의 양변에 같은 수를 더하거나 양변에서 같은 수를 빼어도 부등호의 방향은 바뀌지 않는다. 이렇게 해서 부등식의 성질 하나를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를 보면 문제 3번은 A가 B보다 작을 때 다음 네모 안에 알맞은 부등호를 써 넣으시오라고 했죠. 그러면 1번을 보면은 A와 B에 똑같이 양수 5를 더했으니까 부등호의 방향은 바뀌지 않습니다.
2번도 마찬가지로 같은 수, 음수를 더했으니까 부등호의 방향은 바뀌지 않습니다. 3번도 같은 수를 뺐죠. 바뀌지 않고 4번도 음수로 빼더라도 마찬가지로 바뀌지 않습니다. 또 부등식의 양변에 2를 곱하거나 양변을 2로 나누어도 부등호의 방향은 바뀌지 않는다. 양수로 곱하거나 양수로 나누게 되면 부등호의 방향은 바뀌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양수로 곱하거나 양수로 나누었을 때 크기가 바뀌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일반적으로 부등식의 양변에 같은 양수를 곱하거나 양변을 같은 양수로 나누어도 부등호의 방향은 바뀌지 않습니다. 한편 부등식의 양변에 음수인 마이너스 2를 곱하거나 양변을 마이너스 2로 나누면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2에다가 마이너스 2를 곱하면 마이너스 4가 되었고 4에다가 마이너스 2를 곱하면 마이너스 8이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4가 마이너스 8보다 크기 때문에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죠. 그 다음 나눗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음수로 나누게 되면 2에다가 마이너스 2를 나누면 마이너스 1이고 4에다가 마이너스 2를 나누면 마이너스 2니까 순서가 바뀌었죠. 크기 순서가. 그래서 일반적으로 부등식 양변에 같은 음수를 곱하거나 양변을 같은 음수로 나누면 부등호의 방향이 바뀐다. 문제 4번을 보면 A가 B보다 작을 때 다음 네모 안에 알맞은 부등호를 써 넣으시오 라고 했는데 1번을 보면 양수로 곱했으니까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지 않죠. 양수로 나누게 되면 2번도 마찬가지로 바뀌지 않습니다. 그러나 3번은 음수로 곱했으니까 부등호의 방향이 반대로 바뀝니다. 4번도 음수로 나누었으니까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죠. 문제 5번은 A가 B보다 작을 때 다음 네모 안에 알맞은 부등호를 써 넣으시오. A가 B보다 작으면 양수로 같이 곱하게 되면 부등호의 방향은 바뀌지 않죠. 양수인 7로 나눴으니까 부등호의 방향은 바뀌지 않습니다. 음수 5를 곱하면 부등호의 방향이 반대로 바뀌죠. 음수 3분의 1을 곱했다 또는 음수 3으로 나누었다라는 표현을 쓸 수가 있는데 4번은 방향이 바뀌었죠. 음수로 나누거나 음수로 곱하면. 그래서 이상을 정리하면 부등호의 성질에 대해서 1번 부등식의 양변에 같은 수를 더하거나 양변에서 같은 수를 빼어도 부등호의 방향은 바뀌지 않는다. 만일에 A가 B보다 작으면 A에다가 C를 더하거나 C를 빼도 부등호의 방향은 바뀌지 않죠. 두 번째, 부등식의 양변에 같은 양수를 곱하거나 양변을 같은 양수로 나누어도 부등호의 방향은 바뀌지 않는다. 만일에 A가 B보다 작고 C가 양수이면 양수인 C를 곱하거나 양수인 C로 나누어도 부등호의 방향은 바뀌지 않는다.
세 번째, 부등식의 양변에 같은 음수를 곱하거나 양변을 같은 음수로 나누면 부등호의 방향은 바뀐다. A가 B보다 작을 때 C가 음수이면 C를 곱하게 되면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고 C로 나누어도 부등호의 방향이 바뀝니다. 그래서 부등식의 성질을 한번 잘 정리를 해둡니다. 예제 2번은 다음 네모 안에 알맞은 부등호를 써 넣으시오라고 했는데 A가 B보다 작으면 마이너스 4a 플러스 1과 마이너스 4b 플러스 1의 비교는 먼저 마이너스 4a와 마이너스 4b의 크기를 비교하면 처음 A가 B보다 작다는 부등식에서 음수를 곱했으니까 부등호의 방향이 반대가 되겠죠. 다음에 양변에 1을 더하면 양수 1을 더하면 부등호의 방향은 바뀌지 않으므로 마이너스 4b 플러스 1의 관계는 왼쪽이 오른쪽보다 크게 되겠습니다. 2번을 보면 3분의 A가 3분의 B보다 크기만 하면 A와 B는 같은 방향이 되겠죠. 왜냐하면 3을 양변에 곱하면 A가 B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겠죠. 즉 양변에 3을 곱하면 3분의 A 곱하기 3이 되고 3분의 B 곱하기 3이 되어서 약분하면은 A가 되고 B가 되죠. 그래서 A가 B보다 크거나 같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문제 6번을 보면은 A가 B보다 작을 때 다음 네모 안에 알맞은 부등호를 써 넣으시오라고 했는데 1번을 보면 A가 B보다 작을 때 2A와 2B의 관계는 어떻습니까? A와 B의 양변에 2를 곱했으니까 부등호의 방향은 그대로겠죠. 그리고 여기서 양변에 3을 더하게 되면 2A 플러스 3과 2B 플러스 3이 나오는데 부등호는 양수 3을 양변에 똑같이 더하게 되면 바뀌지 않죠. 그래서 오른쪽이 왼쪽보다 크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5를 양변에 곱하게 되면 마이너스 5a는 마이너스 5b보다는 크게 되죠. 음수 5를 곱했으니까 부등호의 방향이 반대로 되고 여기서 우리는 양변에 1을 더하게 되면 양수 1을 더했을 때는 부등호의 방향은 바뀌지 않죠. 그래서 왼쪽이 오른쪽보다 크다. 3번은 A가 B보다 작다는 부등식의 양변에 4분의 3을 곱했죠. 4분의 3을 곱하면 부등호의 방향은 바뀌지 않죠.
여기서 다시 6을 뺐으니까 4분의 3a 빼기 6과 4분의 3 b에 빼기 6을 하면 같은 수를 빼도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지 않으므로 오른쪽이 왼쪽보다 크다. 4번은 먼저 음수 9분의 1을 양쪽에 곱했죠. 그러면은 음수 9분의 1을 곱하면 음수이기 때문에 부등호의 방향이 반대로 되겠죠. 마이너스 9분의 2b. 그러면 여기서 음수 7을 빼면 똑같이 빼도 부등호의 방향은 바뀌지 않는다 그랬죠. 그래서 9분의 2a 마이너스 7이 마이너스 9분의 2b 마이너스 7보다는 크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문제 7번은 다음 네모 안에 알맞은 부등호를 써 넣으시오. 1번은 a-2가 b-2보다 작다이면 a와 b의 부등호는 어떻느냐는 문제죠. 그러면 ab를 알기 위해서 주어진 조건의 양변에 2를 더합니다. 그러면 a-2 더하기 2가 되고 우변은 b-2 더하기 2가 되겠죠. 그랬을 때 양변에 같은 양수로 더했을 때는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지 않으므로 그대로 이렇게 유지가 되겠죠. 그러면은 좌변은 A, 우변은 B만 남아서 B가 A보다 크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2번은 마이너스 5a가 마이너스 5b보다 크거나 같다이면 A와 B의 부등호는 어떻게 되느냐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5를 없애주려면 양변에 마이너스 5를 나누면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5a 나누기 마이너스 5를 하고 우변도 마이너스 5b에서 마이너스 5를 나누게 되면 음수로 나눌 때는 부등호의 방향이 바뀐다 그랬죠. 그래서 이 결과는 좌변은 a만 남고 우변도 b만 남아서 b가 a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부등식의 성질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한 번 더 정리를 하면은 부등식의 양변에 같은 양수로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나누어도 부등호는 바뀌지 않는다. 그 다음에 같은 음수로 곱하거나 나눌 때에는 부등호는 바뀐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